강릉에서 생긴 일. 버스를
놓치다. 버스를 잘못 내렸어요.
지나치다.
한 개 정류장을 지나쳤는데 원래 시외 터미널 거기서 내려야 되는데 거기를 지나쳐가지고 다시 걸어가는데 와, 좀 머네요. 괜찮아. 우리는 배를 두둑하게 먹었으니까. 응. 이제 대관령으로. 여기서 12시 50분 차를 타야 되는데 지금 12시 한 10분 됐어요. 40분 동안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머리 색이 다 다르다.
그라데이션.
어, 그러게.
자, 이선 0단계.
0단계.
탈색 한 번 이제 탈색 두 번.
5레벨. 우리 배운 여자 티내자. 오케이, 오케이. 5레벨 한 얘는 한 10? 10.
14레벨 이상.
한 14레벨 이상.
14레벨 이상. 이 여기 밑에 머리는 이제 끊긴 머리는 탈색 한 6번.
덜덜. 여러분, 이 사람 탈색 중독이에요.
머리가 끊긴 거 보이시나요?
까만색 했다가 지금 다시 탈색했어요. 탈색했다가 까만색으로 염색했다가 다시 탈색. 대단한 여자. 머리기를 한번 만져볼까요? 어? 과자가. <laughs>
그리고 양도 있고 염소도 있고 이제 다른 게 있어요. 양떼 목장은 양밖에 없고. 했거든, 충주파크.
네.
황영조가 해요.
황영조.
88 올림픽 금메달 마라톤 선수 황영조가.
아.
근데 거기는 잡동사니 동물들이 다 있어요.
야, 근데 우리 갈 때는 그런데 택시가 있어?
갈 때는 원래 하면 돼요.
아,
제 개인 전화번호.
아, 진짜요?
10분 전에 전화 주시면.
아, 10분 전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Oh, shadow.
하늘목장 도착! 굉장히 아까 전에 강릉 별로 안 춥다고 깔봤는데 여기 대관령 너무 춥네요.
야, 런닝맨 촬영지. 런닝맨 왔다 갔나 봐.
아, 맞네. 하긴 이렇게 유명한 데는 다 이제 유명한 프로그램들이 다 왔다 가지.
아, 근데 어떻게 너무 춥다. 어, 오들오들. 나 엄마 이러고 온 거 모르는데. 패딩 입고 온 줄 알았어.
아, 이렇게 입고. 아, 진짜? 헉! 어머니께 맴매 각. 눈이다.
눈이다. 야, 눈이 안 보이는데?
안녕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전망대까지는 2.5km 정도 직선거리로 올라가고요.
안녕하세요.
시간은 15분 정도 소요됩니다.
트랙터에 들어왔어요.
어른은 안 해도 5분 정도 소요됩니다. 시간 계획 잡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자, 양체험장은 저 반대편에 있고요. 눈썰매장도 반대편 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체험장 저쪽에서 내려오시면서 이용하시면 되고요. 이 왼쪽에는 승마 체험장 있어요.
기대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언덕에서 봐요.
여기는 말 타시는 곳이고요. 300m 트랙 한 바퀴 도는데 10,000원이고요.
야, 야, 세 명 다 모여, 여기. 일로 와봐. 에라 모르겠다. 아야! 야, 다 갔어!
나 이따 내려가서 플레인 요거트 사 먹을래.
어. 아, 나도. 우리 다 같이 사 먹자.
그래?
야, 조심, 조심.
야, 여기
얼음인데? 야, 진짜 이거.
어디?
오, 씨. 저 영상 위험하니까 영상 좀 끄겠습니다.
야,
이 바닥 여기 위험합니다. 쩔쩔쩔쩔쩔쩔쩔쩔.
여기 갈대 축제 못 갔는데. 맞아, 우리
샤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. 먼저 가고 있어. 안녕 얘들랑. 야, 너 귀엽다. 누구? 하고 3월이 화장실이 급하다고 화장실을 먼저 갔어요. 저는 뒤따라서 같이 화장실을 가고 있는 길인데요. 굉장히 추워요. 배가 고프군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매장?
카나리 하우스.
카나리 하우스 에 들어왔습니다. 정말 큰일을 보고 왔죠. 죽다 살아났습니다.
벌써 방광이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갔다가
저희는 이제 이거 요거트, 플레인 요거트 직접 여기서 짠 우유? 요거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어.
여기 좀 이따가
야, 진짜 건강한 맛이다. 뭔 말인지 알지? 맹맹
어.
아무 첨가하지 않은.
아, 진짜? 아, 일단 이름 있는 거 먹고.
그렇구나. 기대했어. 완전 기대했는데. 그 바이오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같을 줄 알고.
잼이랑 같이 섞어서 먹으면 맛있겠다.
응. 그런 느낌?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야, 엄청 건강해지는 맛이야, 얘들아.
아, 냄새부터 좀 건강한데? 그냥
다시 사 먹어야 돼.
먹을만은 해, 근데. 지금 배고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
먹으면 입냄새 오지게 날 것 같은 맛이야. 나 가글 있어.
사탕 있어.
<laughs>
<laughs>
누가 맛있다고 하신 거야? 몰라.
근데 이거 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 뭐 예를 들어 과자 같은 거? 빵이나? 어차피 빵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냐?
나왔습니다. 오드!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됩니다. 음. 음! 음! 음. 완전 더 촉촉해진 오트 같아. 아, 진짜 집에 사가고 싶은 맛이다.
아, 저 썰매 타고 여기서 라면 먹으면 진짜 꿀맛이겠다.
음.
원래 그런 스케이트, 썰매, 스키 이런 거 타고 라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라면 먹는 게 진짜
우리 빨리 전화하자.
간다.